이이교 박물관장님, 이 인천상회 박물관과 인천상회 라면 박물관을 궁금해하시고 찾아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반갑습니다. 제가 1년 전인가? 그때 한번 인사드리고 두 번째인데요. 제가 지금 박물관을 오픈한 지가 1년 한 6개월 정도 됐어요. 그래서 1년 6개월 정도 이제 박물관 해보니까 이 식품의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벌써 우리가 관람객을 한 6만 명 가까이 유치를 했고, 근데 이제 식품업체들이 좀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어요. 농심이라든가 삼양, 해태, 크라운, 이런 업체들이 좀 크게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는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옛날에 이런 식품이 있었다, 그리고 당신들이 지금 먹고 있는 이런 식품의 역사를 내가 총정리해서 보여주는 이런 공간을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식품업체들이 한 명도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좀 안타까워서 얼마 전에 이제 식품업계들한테 전부 다 초청장을 띄웠어요. 이제 알만한 업체들한테 전부 다 초청장을 띄웠는데 아직까지 연락이 없네요. 와서 그 업체분들이 좀 와가지고 보고 좀 잘했다 이렇게 아니면은 뭔가 요런 쪽은 좀 부족한 것 같아, 이렇게 좀 관심이라도 좀 가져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관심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안타까워서 그게 일단은 제일 속상합니다. 박물관 현상 유지는 지금 잘 돼요. 여기 한 달에 운영비가 한 1,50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근데 그 정도가 나올 만큼 관람객도 어느 정도 좀 있고, 그래서 박물관 유지하는 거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업체들의 무관심, 그리고 강화군이라든가 인천시, 그쪽에서 이제 문화관광부 직원 한 사람이 안 오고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한 좀 뭐라 그럴까, 좀 속상함, 너무 아쉽죠.
좀 아쉬움.
제가 이제 박물관을 운영해 나가는데 이 금전적인 문제보다 더 제가 속상한 거예요.
이제 또 오시지 않을까. <laughs> 그리고 또 좀 학교라든지 이런 공공기관에서 단체 관광객분들도 요즘 많이 오신다고 또 그런 것도 소개 좀. 네.
그쪽은 지금 많이 풀리고 있어요. 처음에는 박물관에 대한 정보가 좀 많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1년 6개월 되다 보니까 박물관 관람객들이 글도 잘 쓰고 그런 거 통해서 그런지 몰라도 학교라든가 또는 단체 이런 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네. 네. 네.
요번 10월 달에만 단체들 한 10팀에서 20팀 정도 예약받고 이렇게 다 둘러보시고 했어요.
<laughs> 네.
만족하시고 다들 좋아하세요.
그리고 저는 여기가 제일 좋았던 게 재방문율이 어느 박물관보다도 많다라는 거. 저도 여기 10번 넘게 온 것 같죠? <laughs> 정말 여기는 올 때마다 새로운 게 생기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한 번 오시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오시잖아요. 그런 이야기 혹시 있으시면 하나 정도 소개해 주시면.
예, 그게 제가 너무 좋아요. 올해도 보면은 올해 한 8월부터 요 10월 사이에만 작년에 내가 봤던 분 또는 불과 한 달 전에 봤던 분, 이런 분들이 한 100팀 이상 봤어요.
네.
그 정도로 재방문, 3차 방문이 높아요.
이게 근래 나의 추억이잖아요. 너무 옛날 거 보는 것보다 내가 지금 현재 먹고 있는 거, 현재 나의 추억을 볼 수 있으니까 그게 훨씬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손님들한테 말을 해요. 우리가 뭐 너무 옛날 것도 추억이지만 이런 것들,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거 이런 것도 추억이잖아요. 그러면 맞지요 그래요. 사람들이 다. 라면, 과자, 아이스크림 이런 거 다 식품이 우리의 추억이죠. 그러면서 전부 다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얘기 딱 들으면서 아, 뿌듯하다. 내가 이 대한민국 최초의 식품 박물관을 만들기 참 잘했다. 뭐 그리고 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도 있어요. 내 1년 전에 왔었는데 그때보다 훨씬 볼거리도 많아지고 다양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제가 처음에 약속했던 대로 끊임없이 한다고. 쉬는 날마다 쉬지 않고 전국 돌면서 다양한 볼거리 제공을 위해서 열심히 삽질도 하고, 그래서 앞으로 올 때마다 우리 박물관 안에 내용물들이 훨씬 많아지고 풍성해진다. 그렇게 하고, 아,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또 그러시네요. 두 번 보고 세 번 봤는데도 다음에 또 올게요. 젊은 분들은 부모님한테 또 말씀드려가지고 부모님이 따로 또 이렇게 들으시는 분도 있고, 한 집에서 봤다가 다른 친척분들 데리고 또 오시는 분들, 내가 추억하고 너무 잘 봤잖아요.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 또 이걸 참 보여주고도 싶고, 그런 게 우리 박물관의 장점이 아닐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응원해 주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마무리해도 될까요?
저를 일단 응원하시는 분은 대표적인 분이 요 앞에 있는 우리 피키님. <laughs> 피키님이 저를 가장 많이 응원을 뭐 하시는 것 같고, 아무튼 피키님도 잘 되고 저도 좀 우리나라 식품의 최초의 박물관으로서 잘 좀 끌어나갈 수 있는 그런 방향, 식품 업계들하고 어떻게 뭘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앞으로 좀 잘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다음 저를 열심히 이제 응원하시는 분들이 재방문, 3차 방문 해주신 분들 열심히 응원할게요 그러더라고요. 응원하고 다른 분들한테 입소문으로 계속 소개하고 알릴게요. 그런 분들이 지금까지 몇백 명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힘내고 열심히 하라고, 식품업계에서 아무런 지원이 없어도, 강화군이나 인천시에서 아무런 지원이 없어도 저희가 열심히 입소문으로 알려서 관람객들만으로 박물관이 아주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힘을 한번 써볼게요 하고 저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고 가신 분들이 지금까지 상당히 많아요.
네.
그분들 너무 고맙고요. 다양한 볼거리 제공을 위해서 전국을 돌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뭐 두 번 방문했다, 아우 뭐 더 이상 볼 게 없겠지? 아닙니다. 새로운 게 계속 많아지니까 계속 계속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인천시, 강화군 그리고 식품업계에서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시고 도와주셔서 전국의 많은 분들이 인천상회박물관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야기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관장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